가족부에서 오신 권용현 차관님 소개합니다. 그리고 송광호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
다 같이 놀자, 신나게 놀자, 하늘을 닮은 친구들아, 내 노래를 흔들 춤을 추자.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 앞으로 오박 육일간 사십오 개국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스카우트 선서! 나는 나의 명예를 걸고 다음의 조목을 굳게 지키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과 나라를 위하여 나의 의무를 다하겠습니다. 둘째, 항상 다른 사람을 도와주겠습니다. 셋째, 스카우트의 규율을 잘 지키겠습니다.
오박 육일 동안 스카우트 대원들의 함성과 웃음이 넘쳐나기를 희망하며 제사 회 국제 패트롤 잼버리의 개영을 선언합니다.
제사 회 국제 패트롤 잼버리 야영을 선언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단어는 젊음입니다. 여러분은 젊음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오늘 이보다 더 여러분에게 소중한 순간은 없습니다. 여러분을 뵈면서 느끼는 것이 정말 우리 제 조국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인지를 느꼈습니다. 그 대한민국을 지켜준 곳이 바로 이 낙동강입니다. 낙동강 전투 육이오 한국전쟁에서 마지막으로 마지노선으로 지켜준 곳이 바로 이 낙동강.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 와 계시는 겁니다. 이렇게 소중한 자리에서 저희가 세, 제사 회 패트롤 잼버리를 열고 있습니다. 이십팔 년 전 경주에서, 그리고 오늘 상주에서, 경상도의 경과 상에서 저희가 패트롤 잼버리를 열고 있습니다. 이것도 대단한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웃을 수도 있고 울 수도 있습니다. 활짝 웃는 대한민국을 여러분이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열심히 하십시오. 화이팅!
미래의 주역인 청소년들이 서로 화합하고 소통하며 스카우트 정신을 펼치는 대화합의 장이 될 것입니다. 또한 각국의 문화와 정서가 교류되고 서로 간의 우정을 나누는 평화의 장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미래를 이끌어 나갈 주역으로서 튼튼한 몸과 건전한 정신을 키우시고 스카우트의 도전 정신으로 글로벌 시대에 맞는 리더십도 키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옛 화랑들이 심신을 단련하던 이곳 상주에서 세계에서 온 친구들과 함께 원대한 꿈을 키우고 깊은 우정을 마음껏 나누시기 바랍니다. 지구촌의 꿈나무 스카우트 대원 여러분, 우리 경상북도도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와 소통하기 위한 위대한 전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동서문화를 융합한 이스탄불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또 실크로드 탐험대, 지구촌 병문 퇴치 희망에 대한 새마을 세계화가 바로 그것입니다.
앞으로도 세계와 소통하기 위한 경북의 전진은 계속될 것입니다. 시대를 이끌어가게 될 스카우트 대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동참을 기대합니다. 끝으로 잼버리라는 유쾌한 잔치라는 의미가 담겨 있듯이 머무시는 동안 어, 멋진 멋과 매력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인연 소중하게 생각하고 여러분이 바로 인류의 미래입니다. 감사합니다.
스카우트 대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목소리가 작으시면 길게 하겠습니다. 스카우트 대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세계 각국의 활동 중인 스카우트 단원 여러분, 오박 육일간의 잔치를 통해서 맑고 깨끗한 자연 속에서 친구들과 함께 새로운 경험에 도전하고 심신을 단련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스카우트 연맹 여러분, 회원 여러분, 또 존경하는 지도자 여러분, 도전은 창조의 시작입니다. 여러분들의 이 도전 정신이 대한민국은 물론이고 전 세계가 평화롭고 자유롭고 항상 사랑이 넘치는 인류를 창조하는데 노력해 주십시오.
잠시 후 있을 이 부 축하 공연에서 멋진 무대로 여러분께 다시 인사를 드린다고 합니다.
I wanna be a star. I wanna be a star. I wanna be a star. I wanna be a star.
I wanna be a star. I wanna be a star. I wanna be. 난 나쁜 여자요, better be man, real man. Lady. Ready, go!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Jumping, yeah, jumping, 다 같이 뛰어, 뛰어. 내게 전화하지 마. 난 기대하게 돼. 올 거 아니잖아. 그럼 나.
이 노래는 my sad story, 가슴이 외치는 소리.
내꺼 발끝까지 내꺼 내 맘을 모두 훔쳐간 boy. 얼마나 귀여운지. 봤어 너를 향한 나의 맘을 아프게 하는 너.
Hi, I'm Jessica. We are from Hong Kong, and we have fun there in this Jamboree. I love Jamboree.
저는 어, 이번에 참가하게 된 학생 중에 하나인데요. 이번에 와서 어, 외국인 학생들을 솔직히 많이 만나지 못났어요, 못했어요. 첫날이니까. 하지만 지금 만날 게 엄청나게 기대가 되고요. 또한 어, 이제 이 활동들이 많이 있던데 패러글라이딩 그리고 어, 페인트 페인트탄으로 하는 싸움 같은 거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어, 많은 활동들 기대가 되고요. 앞으로 여기서 자는 것도 조금 두렵지만 그래도 재밌게 활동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